일 조 웹 홈페이지 제작 시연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는 메뉴, 오른쪽에는 슬라이드쇼, 왼쪽에는 회사 소개가 있습니다. 이 각각 하나하나가 어, 하나하나의 component입니다. 총 세 가지의 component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조직적으로 나눠서 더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큐레이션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어, 맨 처음에 큐레이션을 했었던 사람이라면 그 전에 맞춰줬던 제품을 추천했던 제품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이것은 local storage로 어, 저장을 하게 됩니다. 일곱 가지의 질문을 통하여서 고객에게 맞는 제품들을 소개해 줄 수 있습니다. 고객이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스펙을 원하는지, 그리고 사무 환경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또 다른 어떠한 희망사항이 따로 있는지 여러 가지를 질문하여서 물, 묻고, 그리고 큐레이션이 완료되었을 때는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큐레이션을 몇 번까지 사용했었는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그리고 오른쪽은 이, 어, 설문조사를 통해서 알게 된 그 고객에게 추천하는 제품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칼라 복합기가 선택되었다라고 한다면은 다른 상품으로 칼라 복합기를 알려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그 경적을, 견적을 받기 위해서는, 어, 자신의 내용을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전송하게 되어야 됩니다. 맨 처음에는, 어, 이름을 형, 이름을 입력하지 않았을 때는 이름을 입력하라고, 입력하라고 나오게 되고, 이메일을 입력하지 않았을 때 필수 요소인 이메일을 입력하지 않았을 때는 이메일을 입력하라고 알려줍니다. 이렇게 이메일을 입력하게 되면은 이 이메일을 보내는 사람으로 해서 정해진 메일로 받게 됩니다. 그리고 원하는 다른, 또 다른 상품들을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은 그 제품에 대한 목록이 장바구니에 담기듯이 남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전송하게 되면은 데이터가 전송되고, 그리고 더 다른 제품들을 보기 원한다면은 더 자세히를 눌러서 제품에 대한 상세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상품 카탈로그가 나와 있어, 어, 상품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들을, 스펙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제품에 대한 큐레이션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어, 상단에는 예시로 넣어놓은 광고와 그리고, 어, 크린 솔루션이 가지고 있는, 그리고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제품들을 소개하게 됩니다. 칼라 복합기, 흑백 복합기로 나눠서 설명하게 되고, 더 자세히를 누르게 되면은 거기에 맞는 데이터들이 이렇게 데이터베이스에, 데이터베이스에서 가져와, 어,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밑에 내용들은 똑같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고객 지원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고객과 많은 소통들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내용들인데요. 밑에는 예시로 집어넣은 것들입니다. 어, 총 네 개로 이루어져 있고 고객센터를 눌렀을 때는 모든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주 묻는 질문을 눌렀을 때는 거기에 대한 해당되는 내용만 갖고 오게 됩니다. 다른 것도 똑같이 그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내용들은 어, 관계자만, 관리자만 읽을 수, 아, 관기, 관리자만 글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 Disqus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여서 댓글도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관리자가 새로운 글을 넣길 원한다라고 하면은 비밀번호를 입력하여서 글을 작성할 수 있고, 이 카탈로그, 아, 이 세 가지 주제에서 하나를 선택하여서 내용을 입력하게 되면은 이렇게 데이터가 입력되었다고 보여지게 됩니다. 다시 큐레이션에서 어, 검사를 눌러 애플리케이션에 어, local storage가 정말로 저장되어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는 전에 데이, 어, 큐레이션을 사용했기 때문에 local storage에 제품 이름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가기를 누르게 되면은 local storage가 삭제되어서 새로운 내용들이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MongoDB에 대한 어, 데이터가 어떻게 저장되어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어, 일곱 가지의 데이터가 있고 그 안에 상품, 소스로는 상품의 이름, 그리고 이게 흑백인지 칼라인지 이렇게 상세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질문 또한 이렇게 상세 내용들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어, 데이터베이스까지 설명드렸고 어, 이것으로 시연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